안녕하세요. 세상은 넓고 케미컬은 많다. 우주 대스타를 꿈꾸는 마베르만의 마사장입니다. 나 방금 딕션 굉장히 좋았지?
그러니까 재미없는 거야.
자, 여러분, 오늘은 아직 정식 판매가 시작이 안 된 제품을 가지고 나왔어요.
능력자다.
<laughs> 아, 아니다. 오늘 인사 다시 해야 돼. 커트.
왜?
안녕하세요. 라보코스메티카의 마사장입니다. <laughs> 그 옷 입었잖아.
완전 풀 세트이네.
그리고 오늘 제품도 이제 보닉스거든. 시너지 휠 요놈이랑 시너지 페인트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닉스 라벨지랑 좀 많이 다르네요.
근데 이뻐. 나는 라벨지 마음에 들어.
이뻐. 이뻐, 이뻐.
뭔가 되게 트렌디해.
아우, 사진 찍기는 힘들겠다.
<laughs> 자, 그래서 좀 컨닝을 <laughs> 여기 뭐 써있는데, 아니 영어로 써있어가지고 탄소가 실리콘과 상승작용하여 저항력 있는 초소수성 필름을 형성하는 보닉스의 독점 나노 기술로 탄소를 통해 실리콘 필름을 추가하는 프로세스를 silicization이라고 합니다.
안 되겠다. 이건 자막으로 넣어야 되겠다.
난 모르겠고 어쨌든 우리는 써봐야지. 어쨌든 휠은 말 그대로 휠 전용 코팅제인 거고요.
그지?
그리고 페인트는 도장면 전용 이제 코팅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쨌든 굉장히 뭔가 있어 보이게 많이 써 있어. 뭐 나노 테크놀로지, 뭐 카본 어쩌고저쩌고 블라 블라.
좋은 거 다 때려 박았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이제 페인트 도장면에 먼저 작업을 해볼게요. 이제 물론 저희가 아까 보세차를 하면서 다 지워놨어요. 깨끗한 그냥 상태예요.
아까 울었잖아요.
<laughs> 카나오 박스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laughs> 일단은 뿌려봐야지.
향기는 어때요?
오, 향기 좋은데?
포도향 날 것 같아. 색깔이 보라색이야.
어, 진짜 맡아볼래?
어? 그런 포도향은 아닌데 되게 향기롭다.
근데 지금 보니까 트리거를 이렇게 내가 분사를 해보니까 굉장히 조금 점도가 있어.
네.
그냥 일반 물왁스가 아니야. 그러니까 뭐가 굉장히 끈적끈적한 뭔가가 느껴지거든? 그러니까 일단 한 번만 뿌려볼게. 한 번만.
그래. 또 본인 차라고 떡발은 또.
아니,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들, 시청자분들한테 전달을 해야 되니까.
한 번만. 자, 오, 뭐야. 씨. 봐봐, 이거 보면은 이거 클로즈업 좀 해봐봐. 가까이 와봐봐. 이게 한 번 분사한 건데 딱 봐도 되게 아밀라아제처럼 좀
저 표현이 그렇다.
<laughs> 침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 뭐 가래침이라고 해줄까?
아, 여튼 해봐요.
되게 조금 점성이 있어 보이죠? 한 번만 했으니까. 아, 오케이, 알았어. 얘는 내가 봤을 때는 도장면 직분사하면 안 돼.
그냥 타월에.
타월에 해가지고 해야 돼. 오, slick 있다, 일단.
저기 위에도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눈으로 너무 보인다.
아, 이거 잠깐만. 보시는 것 같이 얘가 좀 그게 점도가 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타월에 뿌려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봐봐, 이게 점도가 있네.
어,
이쪽 가서 반만 이렇게 한번 딱 펴 바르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깨끗한 면으로 슥슥.
어,
어때?
뭘 어때요?
냄새 나? 거기까지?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안 나? 오, slick 있어, slick 있어, slick.
슬릭 있어요?
Slick 있고 일단.
뭔가 꾸덕꾸덕하네.
꾸덕꾸덕해. 진짜 꾸덕해. 아, 얘는 내가 봤을 때는 직분사에서 쓰면 안 될 것 같다.
그니까. 누가 이렇게 카메라를 등지고 작업을 해요?
이거 라보코스메틱스가 나와야 돼.
아, 그래? 이번에 뽀찌 많이 받았나 보네?
<laughs> 좀 받았습니다. <laughs> 좀 나도 받자. 어? 이거 받았잖아.
그래요.
<laughs> 자, 다 slick. 너 한번 만져봐.
만져보라고?
아, 나 손이 시려가지고. 왜 이렇게 춥냐 갑자기 오늘? 있어.
아, 나도 지금 추워갖고 잠바를 뺏어서 그렇지. 나도 오늘 라보 입고 왔는데.
야! 아씨.
아직은 모르겠어요.
그 좀 있어 볼까?
네. 아니, 나도 라보 입었다 하고.
알았다고. 아, 저리 나 하잖아. 자, 요렇게 도장면은 요 반만 작업을 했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바로 다음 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안 녹는데? 통화 잠시 가능하세요? 촬영하고 있는데 무슨 알갱이 같은.